네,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도 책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그 이제 모든 것이 이제 순탄하게, 그 다음에 마음먹은 대로 다 잘 되기를 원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기를 다 소망하고 있죠. 하지만은 어, 거의 대부분 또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어, 실제로 이거를 이제 나는 하버드대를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하버드대를 나온 사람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그런 분들이 실제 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은 똑같습니다. 진짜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명문대를 졸업하면은 잘 되겠지. 나는 고졸이지만 남들보다 열 배 노력했으니까 잘 되겠지. 이게 아니거든요. 대부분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어, 그리고 뭐 잘 될 수도 있긴 있는데, 잘 돼도 이게 뭐 계속 잘 돼야 되지 뭐 조금만 잘 되면 또 안 되잖아요. 일 년만 잘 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고통들이 이제 밀려옵니다. 근데 그 시간이 지나 보면은 이게 뭐 잘 안 된 게 축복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잘 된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시간이 이렇게 지나봐야 됩니다. 지나봐야 그게 진짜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알 수가 있어요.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저도 이제 보면은 계획대로 되었다면은 저는 이제 뭐 한의사 아니면 치과의사가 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획대로 됐다면. 뭐 일반 뭐 내과의사 이렇게 됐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정신과 의사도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뭐 확률이 제일 높은 거는 한의사나 아니면은 치과의사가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제가 이제 올해 지금 마흔한 살이거든요. 지금 제가 마흔한 살인데 제가 이제 한의대를 갈 때 그때만 해도 이제 허준이라는 드라마가 유행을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의대 커트라인이 의대하고 맞먹거나 그 이상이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공이학번인데 그때 이제 뭐 한 공공부터 해서 공공, 공일, 공이, 공삼 뭐 이럴 때가 이제 한의대가 완전 막 최고를 찍을 때였고, 그 다음에 이제 치과대학을 또 갈 생각도 있었죠. 치과대학을. 어. 치과대학은 이제 이빨이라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제 일반적인 이제 뭐 내과, 외과 수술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좀 이제 덜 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치과 의사를 좀 하겠다는 생각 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상담하고 뭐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정신과 의사 이런 것도 생각을 했는데, 근데 제일 확률 높은 건 한의사와 치과 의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한의대와 어떤 치대 이런 거, 이런 데를 이제 갔다. 그걸 가가지고 이제 됐다, 예를 들어서 하면은 지금 한의사나 치과 의사로 살고 있겠죠.
근데 전문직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전문직 자체, 그 직업 자체가 이제 메리트가 있어야 이제 뭐 거의 좀 잘 되는 겁니다. 근데 요즘 한의사분들과 치과의사분들이 생각보다 이게 메리트가 되게 높고 이런 게 아니죠. 어, 변호사들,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그래서 그 잘 안 된 게, 어, 엄청 잘 된 겁니다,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은 한의사와 치과의사가 안 된 게 다행인 것이고, 그리고 이제 변호사도 생각을 했거든요. 사법시험도 잠깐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변호사가 안 된 게 천만다행입니다. 변호사 됐으면 아무래도 그 자격증에 어떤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은 이게 시간이 매몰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매몰 되잖아요. 이렇게 시간이 이제 이렇게 매몰이 돼버리면은 아무래도 그걸로 이제 사람이 승부를 하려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변호사를 하게 된다 했을 때 변호사로서의 어떤 차별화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죠. 그리고 이제 교사라든지 이런 직업도 생각을 했거든요. 학교 다닐 때 원래 이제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직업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교사가 뭐 안 된 것이, 어, 물론 이제 대학도 뭐 교대 간 거, 교대나 사범대를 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글로 안 간 것이, 어, 천만다행이죠. 예를 들어서 경북대 수학교육학과라든지 경북대 영어교육학과 이런 데는 성적이 연고대급이에요. 제가 그때 대학 들어갈 때. 지금도 높을 겁니다. 어, 그래서 안 간 게 천만다행이죠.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서 이제 한의대를 가겠다, 의, 치대를 가겠다, 안 됐죠. 그래 법대를 가서 고시를 하겠다, 안 됐죠. 어쨌든 뭐 한 일 년 하고 안, 안 했으니까 안 된 거지. 안 된 거고, 그리고 뭐 교사 할, 교사도 생각이, 교, 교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적성검사나 이런 걸 했을 때는 이제 가르치는 거에 대한 어떤 그 적성이 되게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대나 사범대를 좀 생각했었죠. 남을 가르치고 지도하고 코칭하고 상담하고 이런 거에 대한 적성검사 결과가 되게 높게 나왔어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각과 생각도 좀 했었죠. 안 간 게 천만다행이고. 그러, 그래가지고 인쇄로 이제 돈을 벌겠다. 그러니까 대구, 제가 대구에 있었잖아요. 대구에서 안 올라올 생각이었어요, 계획이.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전에 일기장을 한번 보거든. 보면은 얼토당토 안 한 말을 막 적어놨어. 그때는 되게 심각했어. 그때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그때 그 지식, 지식 있잖아요. 정보들. 그걸로 해서 판단을 내리고 결정을 내리니까 그때는, 그때는 그, 그 정보가 다야. 어? 다니까 이게 결정 내리고 한 거 보면 진지하고 심각해. 한치도 오차 없이 막 짜가지고 막 됐다는 게 보여집니다. 일기를 보면은. 지금 보면 얼토당토 안 한 말들 막 적어놨죠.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적어놨죠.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이제 어릴 때부터 좀 많이 하긴 했습니다. <laughs> 예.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일 학년 때 이제 몽실통통을 먹어보니까 맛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왜 대통령이 되면은 몽실통통 매일 먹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그런 질문이 어디냐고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그 가진 정보가 다야. 어린, 어린 애가 뭐 아냐? 뭐 돈 어디 있어요? 돈 없잖아요. 없고 하니까 뭐 몽실통통 하나 먹으니까 맛있으니까 매일 사 먹을 수는 없어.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되면 먹을 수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죠. 그 누구야? 프린시피아 매니지멘타라고 이제 윤석철 서울대 경영학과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그 책을 보면 맨 뒷부분에 적혀 있습니다. 짜장면을 공부를 잘해서 교수가 되면은 짜장면을 매일 먹을 수 있을 거, 거다. 그런 이제 생각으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대 경영학과 교수가 되었고 석좌 교수까지, 지금, 지금 한양대 석좌 교수인가요? 그렇게 하셨죠. 근데 이제 막상 이제 서울대 교수가 되고 나서는 짜장면을 먹으니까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짜장면을 막상 못 먹고 있다. 많이, 많이 못 먹는다. 뭐 이런 이야기 하셨죠. 그때 가진 정보로는 교, 서울대 교수가 되면 짜장면을 먹는다 이거야. 하자 이거야. 그때 생각으로는. 근데 교수가 됐어. 돼 보니까 짜장면을 먹으니까 배탈이 난다 이거야. 기름기가 많아서. 못 먹겠다 이거야. 그래서 막상 그거를 보고 했지만은 이제 그거는 실제, 실제로는 이제 못하는. 나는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뭐다? 미인하고 결혼하겠다. 근데 벌어서 미인하고 결혼했어. 성격이 엉망인 거야. 내 앞으로 생명보험 열 개 들어간 거야. 그래갖고 독, 음식에다가 뭐 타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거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요트로 세계 여행을 하겠다. 그래서 백억을 벌었어. 삼십억짜리 요트를 샀어. 부산에서 호주로 가. 가보니까 한 시간 타니까 배멀미가 너무 심한 거야. 도저히 탈 수가 없는 거야. 막 어지러 토하고 맨날 막 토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한 시간 만에 철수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때 가진 정보로는 이게, 이게 전부야. 한치 오차도 없지. 벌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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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 맞춰가지고 요렇게 딱 붙이면은 딱 된다. 시간 지나보면 얼토당토 않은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예. 학교 다닐 때 대학교가 떨어지면은, 고등학교 때 대학교가 떨어지면은 가슴이 무너진 것 같아. 천장이 막 내려오는 것 같다니까. 저도 그런 느낌을 겪어봤죠. 천장이 막 무너지는 것 같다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얼토당토 않은 생각이었죠. 얼토당토 않은 생각이었죠. 어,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제 수-, 저는 이제 도, 그 동아대 법대를 이제 수시 모집으로 들어갔고, 그때 제가 이제 한양대 법대를 떨어졌거든요.
일 차를 붙고, 그때 제가 연대법대도 일 차를 붙고 한양대 법대 일 차 붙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어, 그 떨어지니까 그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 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랬었는데, 그 지금 지나보면 얼토당토 않은 생각이었죠, 사실은. 어, 얼토당토, 얼토당토 않은 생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뭐 한양대 법대나 연대법대 졸업한다고 해서 뭐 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 사실은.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그걸로 뭐 보장되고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사실 그런 거죠. 얼토당토 않은 생각을 한 거죠. 어, 이제 한 대학교에서 저한테 이제 대학 교직원으로 오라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대학 졸업할 쯤에. 안 갔죠. 음, 어, 책이 좀 많이 안 팔릴 때는 아, 교직원에 갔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잠깐. 그리고 뭐 신한은행이라든지 기업은행이라든지 은행원들도 좀 생, 은행원으로 일을 잠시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작가하면서. 인세가 좀 적을 때. 에, 그때 합격을 했더라면은 갔겠죠. 그러면은 오늘의 저는 없겠죠. 그냥 은행원을 살고 있겠죠. 아, 그런 겁니다. 지나보면은 그때 안 된 게 천만다행인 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됐으면 오히려 인생 망한 거야, 어떻게 보면은. 그때는 그게 전부로 느껴지지. 예를 들어서 뭐 고시 붙고 변호사 되고 뭐 서울대 법대 가고 그때는 뭐 최고라고 느껴지지. 근데 그렇게 된다고 해서 뭐 그걸로 인생 살 수 있습니까, 평생? 음. 시간이 지나봐야 압니다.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아는 것이고, 그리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노력을 하면 어떤 식으로든지 길이 뚫립니다. 그러니까 길은 항상 이렇게 뚫리는 것 같아요. 계획을 해. 직선으로 가겠다고. 근데 직선으로 가보니까 안 가죠. 그래서 약간 틀어, 트는 거야. 의대를 가려고 했는데 법대로 트는 거야, 이렇게. 틀어서 법대에서 다시 이제, 어, 판사가 되겠다고 해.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트는 거야. 틀어가지고 책을 좀 많이 보는 거지. 책을 많이 보고 틀고, 여기서 책을 써가지고 이제 삼백만 부를 팔겠다고 쓰는 거야. 쓰는 거야. 잘 안, 안 써져. 그 잘 베스, 대형 베스트가 안 나와. 트는 거야. 그래서 이런저런 강의들을 많이 하는 거야. 유대인 강의, 무슨 강의 쫙 하는 거야. 하다가 어, 책 쓰기 좀 강의 잘 되네? 책 쓰기 강의를 좀 이렇게 해보는 거야. 그래서 쭉 하려고 했어. 쭉 하다가 해보니까 이게 너무 힘드네. 힘들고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다. 뭐 체력적으로라든지 등등. 음, 또, 또 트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쭉 잘 돼도 쭉 가는 게 아닙니다. 가다, 잘, 잘 돼도 가다가 틀고. 가, 왜 트느냐면은 내 맘대로 트는 것도 아니야. 잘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틀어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틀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다가 어? 주가가 막 폭락하네. 어?
엔비디아, 어? 티에스엠씨? 틀은 거예요, 방향을. 틀어야 돼요, 이렇게. 쭉쭉 직선으로는 못 갑니다. 누구든 간에. 틀어야 되고. 그게 더 나을 수 있죠. 더 나을 수 있죠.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반도체를 이병철 회장이 이제 하겠다고 했을 때 언론이라든지 얼마나 반대를 했습니까? 삼성이 망하려고 한다. 걱정이 된다. 한국 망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많았죠. 근데 반도체로 삼성이 이렇게 큰 거죠. 그냥 호텔하고 뭐 국수 팔고 설탕 팔고 어? 옷 팔고 뭐 이랬으면은 그냥 뭐 그저 그런 기업이죠. 어, 반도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된 거죠. 음, 그래서 인생이 절대 이제 계획대로 안 됩니다. 어, 일단 계획을 세워두세요. 세워두고 이것저것 해보십시오. 그리고 종이를 넓게 넓게 펼-, 이, 이 선택지를 넓게 넓게 펼쳐야 돼요. 무한대로 펼쳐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미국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사십, 오십에 미국의 대학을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완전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요. 뭐 이 작가의 이중생활 뭐 이렇게 해서 카페 만들 수, 뭐 술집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하는 거예요. 옷 만들 수도 있고. 요즘은 제가 또 폴로라든지 빈폴이라든지 이런 옷을 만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요즘은 제가 옷, 옷을 만들어서 어, 왜냐면 이제 한국에 또 세계적인 또 옷을 또 하는 데가 없지 않지 않습니까? 빈폴이 이제 일 등이긴 한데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선택지를 쫙 펼쳐놓고 이것저것 해봐야 됩니다. 이것저것 해봐야 돼요. 모르는 겁니다. 지금으로 인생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진짜입니다. 알 수가 없-, 지금 치과의사라든지 한의사 됐으면은 너무 힘든 겁니다. 사실은. 지금 경쟁 너무 치열합니다. 치과의사라든지 뭐 한의사 너무 치열한 겁니다. 한의사들이 원래 약 팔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건강보조식품이 너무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뭐 거기 영업사원들이 너무 자-, 잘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든 겁니다. 어, 지금으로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무원 시험이 난리가 났던 거 아닙니까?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오 년 전만 해도 난리가 났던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갑자기 공무원 인기가 떨어진 거잖아요. 이게 모르는 거예요. 어, 자꾸 방향을 바꾸고 틀고 왔다 갔다 하고, 음, 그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힘든 거지. 어, 뭐 가만히 있어도 또 굴러가야 되는데 좀 굴러가다가 바로 막히 보니까 바꿔야 되고, 바꾸고 나서 또, 또 막히면 또 틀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이게, 이게 막, 이 어떻게 보면 이게 전쟁이라니까. 이게 작전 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뭐 매복도 했다가 뭐 시-, 기습도 했다가 후퇴도 했다가 군량미가 또 안 오니까 또 뭐 후퇴했다가, 어? 상대방 군량미 뺏어도 오고, 어?
화공으로 공격했다가 어? 어? 강뚝으로 막 뚝을 부숴가지고 막 물, 물받아 만들어 죽이기도 했다가 막 이것저것 막 골치 아프다니까 인생이 진짜. <laughs> 이것저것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계획대로 안 되는 것이 책쓰기이기 때문에 운용의 묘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운용의 묘가. 예. 그것으로 승부가 나는 것이다. 그 말씀을 좀 드려요. 그래서 안 된 것이 축복일 수 있는 거예요. 안 된 것이. 저도 이제 이래저래 생각해 보면은 하, 참 이, 이, 이렇게 왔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중간에 걸렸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한의사 됐다, 치과의사 됐다, 변호사, 됐, 변호사 되었다, 대학 교직원 그 오라 했을 때 안, 갔으면 큰일 났고, 은행 걸렸으면 또 큰일 났고, 그런 거예요, 지금. 지금은 제가 이제 이백 명 이상의 어떤 이백칠십, 팔십 명, 이백팔십 명 정도의 작가들을 이제 배출을 했고, 이백 명 가까이 되는 분들 백구십육 명을 지금 제가 성공 사례로 공개를 했고, 제 책도 스무 권 정도를 지금 썼고, 어, 훨씬 더 이제 나은 어떤 삶의 어떤 길을 가고 있죠, 사실. 그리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고. 저는 이제 사실은 제가 이제 십 대와 이십 대 내내 기업에서 일을 한다 이런 생각을 사실 해본 적이 없거든요. 남 밑에서 일을 한다 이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저는 제가 주체적으로 일하는 걸 좋아하고, 제가 뭐 크든 작든 간에 제가 뭔가 생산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회사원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변호사라든지 이런 거 시험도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게 김치찌개 사장처럼 혼자서 이렇게 할 수 있고 한 거기 때문에 선호를 했던 거예요. 외교관이라든지 뭐 교수라든지 이런 걸 좋아하는 이유도, 제가 그런 직업을 좋아하는 이유도, 이렇게 외교관은 좀 별개로 하더라도 교수라든지 이런 직업, 작가라든지 이런 직업들을 좋아하는 이유도 생산적, 생산을 혼자서 이렇게 해낼 수 있고, 이거를 내 걸로 온전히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시간들을 내가 또 자유롭게 쓸 수 있고 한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선택한 게 크거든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하루 종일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을 했었고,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용의 면을 잘 살려가야 된다. 그리고 안 된 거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책 같은 경우도 우리 이제 뭐 제 아는 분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획 출판이 되었지만은 기획 출판이 안 된 게 그분은 훨씬 나았어요. 왜냐면은 그분은 실제로 이제 기획 출판을 시키고 나서 되고 나서 책이 한 이십만 부가 나갔는데, 그거를 자비 출판을 했으면은 실제로 인세가 훨씬 더 늘었죠. 수입이 훨씬 더 늘었죠. 그리고 그분은 실제로 자기가 거의 책을 팔았거든요. 자기 힘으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지나고 보면은 하, 참 이게 잘 안 된 게 절호의 찬스일 수도 있는 것이고, 이게 알 수가 없어요. 하늘의 오묘한 뜻을 인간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누워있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밤에 누워있으면 아, 이게 운명이다. 이게 운명이다. 지금 뭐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이게 운명이다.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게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저 다 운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항상 그렇거든. 하나가 들어오면 하나가 또 이렇게 되고 이런 거거든. 다 가지고 이런 거 잘 없거든. 돈도 있는데 권력도 있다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권력 있는 사람들은, 어? 공직자들은 재산이 없고, 어, 재산 있는 사람들은 또 권력이 없고, 어, 뭐 하나 얻으면 또 하나 포기해야 되고, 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또 인생 좀 갈아 넣어야 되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그렇습니다. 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